빰빠밤빰빰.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유후! 오늘 여러분들, 아, 날씨가 이렇게 따뜻한 날 여러분 또 안 갈 수가 없죠. 오늘도 알바를 하기 위해서 수영장에 왔습니다. 어, 뭐야. 안녕 앙코야.
안녕하세요.
<laughs>
라이프가드 앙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앙코야 너도 lifeguard 알바하러 왔구나. 역시 우리는 알바 메이트.
그럼, 그럼, 그럼.
어, 우리 알바 뭐 하는 거 요즘에는 익숙한 것 같아. 어, 뭐 좀 이상한 알바들이 좀 많긴 했지만 고액 알바라서 그런지 뭔가 수상한 알바들이 많았지만, 어, 근데 그래도 이거 봐봐.
그러니까 우리는 잘해. 그렇긴 했지. 음. <laughs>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이상한 일이 일어나진 않을 것 같아.
그래. 우리 설마 천재지변이 일어나겠어? 괜찮지. 이 정도야.
어, 그, 그런 얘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우리 항상 복선이 어, 어.
어. 어.
아, 저, 저, 저.
취소, 취소!
<laughs> 일단은 우리 옷 갈아입고 준비하고 왔잖아, lifeguard. 한번 읽어보자, 지침서부터.
어. 어 그러자, 그러자.
일. 우리 수영장은 어린 아이들 전용 수영장입니다. 아이들을 잘 케어해주세요. 오늘의 손님들이 인형을 만지거나 물에 빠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혹 물에 빠졌다면 친구들을 병원에 잘 이송해야 합니다.
어?
아이들을 수영장 규칙에 맞춰 잘 돌보시면 특별 급여를 드릴 예정입니다.
오.
그러네. 이게 어린 아이들은 잘 지켜봐야 되기는 해. 자칫 잘못하면 키보다 높은 물이 많다 보니까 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위험하니까. 어. <gasps> 어 위험해, 위험해.
우리가 꼭 옆에서 잘 지켜봐야겠다. 어?
그래야겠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가 있네. 제대로 규칙을 지키지 않았을 시에 특별 조치가 취해질 수 있습니다. 어?
어.
어, 어.
아 우린 지킬 거니까 괜찮아.
맞아, 맞아. 우리 그동안 성실하게 지켰잖아? 이번도 어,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다고?
맞아, 맞아.
어, 음. 아.
음 그럼, 그럼. 할 수 있어.
어, 한번 들어보자. 어떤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오, 여기 수영장 이름이 있네?
어 오 진짜 크다.
장난감 수영장이라고.
우와 장난감이 막 있나?
오, 뭔가 되게 어, 놀기 좋은 수영장이라는 뜻인가? 좋아 보이는데요?
음 재밌겠다.
맞아, 맞아. 어, 여기 뭐야? 인형 전시장도 있어.
우와 인형 있나 봐. 우와 진짜 많다.
음, 이, 아, 진짜. 아, 이게 어린 아이들 전용 수영장이다 보니까 이런 게 잘 되어 있나 보다. <gasps> 어, 그니까.
우와 여기 되게 좋다.
근데 여기 있는 왠지 입구인 것 같고 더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디지? 어디로 가야 되지?
누가 있는 거지? 어, 뭐야? 어?
와 잠깐만.
익숙한 얼굴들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말을 걸어볼까요?
<laughs> 네.
어, 어떤 친구지? 귀여운 펭귄이 있다. 펭귄은 수영을 잘하나? 어, 부탁드릴게요, 앙코님.
네. 나는 수영을 잘해. 물론 나는 것도 잘해.
오, 뽀로로. 펭귄도 뭐 수영 잘하, 잘하죠?
못 날지 않나?
어, 근데 나는 건.
보여줄까? 야!
아, 지금 난 건가요?
점프한 거 아니 <laughs> 그거 봤지? 좀 잘 날지?
어, 어, 그래, 뽀로로 괜찮네. 어.
단 단 일 초 날았네 일 초.
어, 펭귄은 조금 귀여운 것 같다. <laughs> 어, 근데 일 초 난 것도 난 건 난 거지.
<laughs>
음.
그렇지. 공중에 떠 있었잖아.
맞아, 맞아. 영 점 일 초여도 떠 있는 건 떠 있는 거니.
음음음음 음음음.
어, 굉장히 귀여운 뽀로로 어린이가 있는 것 같고요. 어, 잠깐만. 이거 마미롱레그 아닌가요?
마미롱레그 맞는 것 같아.
덜덜덜. 오, 마미, 너도, 너도 수영하러 왔니? 팔다리가 긴 어떤 아이가 있다. 팔다리가 엄청 기네.
그러네. 수영을 좋아할 줄 몰랐네.
그니까. 난 장난감이 좋아. 어, 베이비 롱레그. 새 놀이 친구를 만들고 싶어. 같이 물놀이를 하다 보면 어, 빨갛게 물들겠지?
친구 만들고 싶었구나.
히히.
어.
어?
빨 왜 빨갛게 물들지?
왜, 왜? 케찹 먹니?
어. 어 왜 왜?
왜인지 살짝 소름이 돋는다. 뭐야, 무서워.
어. 물속에서 케첩 먹으면 안 되는데.
어, 그래, 뭐 먹으면서 수영하면 몸에 안 좋아.
어.
소화도 안 되고.
안 안 돼, 안 돼.
그래, 어, 우리, 어, 우리 귀요미 친구가 무서워.
그래, 그래.
어, 말하면 안 돼.
어 소름이 쪼끔 돋네.
알았지?
아 아흠.
괜찮겠지? 아, 그리고 이제 <laughs> 우리 미쿠가 있거든요.
<laughs> 오 미쿠다.
미쿠. 아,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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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무서워, 이거 노래가. 물속에서 노래를 하면 어떤 기분일까? 어.
어 좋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
어, 물속에서 노래하려고 미쿠야? 왜인지 잘 될 것 같아. 하지만
<gasps> 아 잠수해서 노래를 한다고?
아, 기계는 고장나는 거 아니야? 어, 미쿠가 근데 사실은 보컬로이드라서 어떻게 보면 메카닉한 몸인가요?
<gasps> 기계죠. 그치, 그치.
걱정에 몸을 떨고 있다. 과연?
<gasps> 어 물이 무서운가 봐.
오. 그니까 미쿠 괜찮은지 모르겠네. 우리도. 아, 미쿠 수영할 때 잘 지켜봐야겠는데 혹시 몰라.
어 진짜, 진짜.
어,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인 것 같은데 짱, 짱구가 짱, 짱구 춤추고 있네요.
<laughs> 춤추고 있어.
여전히. 짱구 좀 부탁드릴게요. 앙코님.
네.
춤추는 남자아이가 있다.
<laughs>
<laughs> 귀여워. 짱구야.
룰루룰루 내 춤 어때?
<laughs> 춤 잘 추네.
잘 춘다. 아유 나도 춰줄게 옆에서.
짱구야, 너도 수영을, 수영하러 왔어?
이렇게 부리부리 춤추면서 수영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오, 맞지, 맞지.
하지만 이슬이 누나 같은 누나들이 날 보고 너무 좋아하면 어쩌지?
어?
무슨 무슨 말이야?
이상한 걱정을 하는 것 같다. <laughs> 뭐야.
<laughs> <laughs> <unintelligible> 그러니까.
인기 많아질 걱정을 하고 있네 우리 짱구는. 음, 귀여운 손님들에게 맞는 수영복을 찾아주자. 각자 자기 가방이 수영복이 들어있다. 누구의 가방인가? 아, 우리 어린 친구들이랑 가방을 챙겨줘야 되나봐.
어.
여기 상자에 들어있을까요?
어.
어, 있네 있네. 어, 가방이 다 되게 특이한데?
와. 예쁘다.
다 근데 물음표 돼 있어. 뭐야? 잠깐만, 나 근데 잘못 찾아주면 안 되나?
모르겠어요. <gasps> 잘못 찾으면 어떻게 될 것 같지?
우리 뭐 특별 조치 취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laughs> 어,
어 무서 어 잘 잘해 볼까 우리?
어, 잘 일단 찾아볼까요? 일단은 지금 일단 모양을 보자.
일단은
하얀색에 약간 이거 양쪽에 뭐지 이거? 날개인가?
그렇네. 날개가 달렸네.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빨간색이 뭐지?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아, 장난감인가?
이 장난감.
어! 헉! 이거 마미롱레그?
아 장난감 공장에서 나오는 친구니까.
그쵸 그쵸. 그리고 대사를 봤을 때도 난 장난감이 좋아 라고 아예 대놓고 말을 하기도 했어요. 어때요?
어 그러니까 그 장난감 가방 맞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제발, 제발.
예, 특별한 조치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줘볼게요.
어 맞나, 맞나, 맞나?
어더니 마미 그 아이 베이비롱레그도 장난감 사이에 둔 장난감 수영복. 어, 수영복도 장난감이니?
신기하다.
일단 입어볼까? 그러면 새 놀이 장난감을 찾는 거야. 흐흐. 어. 오, 수영복 입었다.
놀이터 <unintelligible> 우와 우와.
야, 와!
<laughs>
엄청 빨리 들어가네.
신났다.
오, 신났네, 신났네.
신났어.
오, 좋아, 좋아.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거네. 역시 뭐 이지 하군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이게 뭐지? 날개가 달렸는데.
날개 달린 거는 우리 그 펭귄이밖에 아,
와! 아 혹시 날 수 있게.
아까 난다고 점프까지 했는데 우리 뽀로로가 어, 날개를 찐 날개 가방에 날개 있는데 한번 써볼래?
날개를 달아주는 거야.
뽀로로?
너무 귀여워.
한번 볼까요? 맞는지? 잘 어울린다 가방.
응. 역시 날개 달린 게 최고지.
<laughs> 펭귄도 날개 달렸다고 할 수도 있지.
맞아, 맞아. 물속에서 날아볼까?
오.
오 입었다.
오, 수영복 입었다. 오, 시원해 보여.
붕덩.
야, 수영 수영. 재밌어 보이는데? 그럼 이제 나머지도 한번. 근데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앙코 아까 들고 있던 이거 도대체 뭐지?
모르겠어. 근데 여기 뭔가 엉덩이 엉덩이 같은 느낌이 드는데 웰시코기 엉덩이 이런 거 아닌가?
아, 엉덩이요? 설마 이거 뒤에 똥꼬인가요?
그러니까 이게 덩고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laughs> 엉덩이가 왜 있지?
<laughs>
엉덩이 가방 쓸만한 사람. 아!
엉덩이? 아 혹시 부리부리?
혹시 부리부리, 부리부리가 엉덩이 춤이잖아.
부리부리 댄스?
맞지, 앙코야?
맞아, 맞아.
그리고 내가 봐도 미쿠가 웰시코기 엉덩이 가방 갖고 다닐 것 같아, 아마. <laughs> 어, 왠지 뽀, 뽀로로 아니면은 짱구 요런 느낌인데 짱구가 아무래도 엉덩이 춤을 추니까 확실히 유력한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맞아. 짱구.
짱구야, 너 가방도 특이한 거 들고 다닌다? 실제로 이게 다 있는 가방이라고.
우와.
어?
오예. 엉덩이 가방 최고야.
<laughs> 엉덩이 가방.
엉덩이만 빼고 다 가린 수영복이 더 좋지만 그거 달랬더니 엄마한테 혼났어.
뭐? 아빠 짱구야.
오.
약간 그런 수영복은 안 돼. <laughs> 엉덩이 빼고 다.
엉덩이만 엉덩이만 빼고 다 가린 수영복?
<laughs> 춤추긴 좋겠네. 이게 부리부리를 돋보이는 춤인가요? 어쨌든 아, 성공했습니다.
어 맞아, 맞아.
후, 좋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남은 가방은 당연히 우리 미쿠.
우와. 미쿠 거.
어, 근데 미쿠 거는 이거 뭔 가방이지? 약간 좀 스테인글라스 같은 데 담겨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다.
모르 모르겠어. 돈가방 같이 생겼어. 맞아. 어.
약간 기계라서 그런 걸까요? 한번 줘볼까요? 어, 잘 어울린다. 들고 있으니까. 어때 미쿠야? 너 가방 맞지?
젖지 않도록 잘 감궈둔, 잠궈둔 기계 가방.
오.
오.
나를 보호해줄 수영복이 들어있어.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면 괜찮겠지?
오. 특수 수영복인가 봐.
오. 그렇구나. 오, 미쿠.
어 걸어간다.
귀여워. 이게 차분한 성격이네, 미쿠는.
오.
어, 들어가서 모두 다 보냈다, 보냈어!
야.
아, 맞아. 우리, 우리, 우리 본업도 충실히 해야지 않고요.
다행이다.
우리 라이프가드.
우리 아 그치, 그치.
잘 지켜보면 되겠지?
안전하게.
어, 근데 오늘 날이 좀 바람이 분다.
어 날씨 좋았는데 이상하다. 어?
그러니까. 어, 뭐야?
파도가 들이닥칠 예정입니다.
이거 안, 안내방송인가?
네?
무슨 파도요?
뭐지?
무슨 파도요? 쓰나미인가요?
저기요.
파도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헉, 뭐야? 쓰나미 오는 거 아니죠?
네? 수 뭐야?
어,
여기 풀장 좋은가 봐. 파도 이벤트도 있나 봐.
파도 이벤트인 건가?
그런가? 이벤트인가?
그런데 너무 바람이 부는데 얼마나 크길래 그럴까?
헉, 아, 바람이 부니까 파도가 막 커지는 건가?
어 뭐지?
너무 젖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미쿠 이미 풍덩 지금 다 헤드셋도 끼고 <laughs> 들어간 것 같긴 한데
부리부리 춤추기 좋은 파도야. 나타나라!
짱구는 기대하는 거 같네. 이거 파도 이벤트면 좋겠.
어머!
아, 뭐야 이게!